남동구 남촌동이 국토부가 추진하는 도시재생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4년간 총 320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특히 로컬 브랜드 육성을 통한 골목 상권 활성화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낡은 다세대 주택과 저층 상가가 다닥다닥 붙어있는 골목길. 제2경인고속도로 남동 IC와 남동산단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동네, 남동구 남촌동입니다. 노후화로 각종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지만 주변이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 개발이 활기를 띠지 못했습니다.
이 동네가 원래 없었던 동네인데 남동산단 들어서면서 배후도시로 여기를 지었거든요. 여기를 만들었어요. 80년대에. 그런데 이 자체가 지금 80년대에 만들어진 빌라들이에요. 주변에 그린벨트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니까 발전이 더 안 돼요.
이곳의 변화가 시작된 건 지난 2018년부터입니다. 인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주민협의체가 꾸려졌고 동네 발전을 위한 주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말 국토부 도시재생공모에 선정되면서 올해부터 본격적인 도시재생사업이 시작됩니다. 투입되는 예산은 4년간 총 322억 원. 이 중 240억 원은 로컬브랜드 육성에 필요한 각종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쓰입니다. 상권 활성화 거점 시설인 희망꽃 창작소가 들어서고 중심상가 리모델링, 달맞이길, 둘레길 조성 사업 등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브랜드를 뭔가 만들어내서 이 지역의 특화 제품으로서 우리만의 가질 수밖에 없는 그걸 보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의 인천광역시 남동구의 남촌동만 가면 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특화된 어떤 그런 관광 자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남동구를 비롯해 민간기업과 산업계, 학계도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남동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지원을 할 건데 제일 대표적으로 이제 예산 지원이라든가 사업비 지원, 행정 절차 지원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주로 담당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민관산학 부분 전부 다 이제 4개가 단체가 주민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같이 지원할 예정입니다.
도심 속 섬이라 불리던 남동구 남촌동. 앞으로 4년간 이곳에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낡은 도시의 변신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